첫 공연이라고 케이크 준비했어.
이렇게 아니고.
어, 잘하더라.
축하해줘.
그냥, 아,
내가 어떻게
그러니까
나영아 몸은 괜찮아? 원래 코로나 후유증이 막 목 기침이랑 막 이런 거 많이 아팠어?
응.
원래 아프면 좀 알잖아.
나도 저 지난달에 걸렸는데 나는 살짝
그러니까
재밌었어.
누나 기타 치는 거
<laughs> 어.
그 진짜로 친 거야?
아니, 코드 안 보고 안 잡던데?
너무 웃겼어. 아니 그 손이 팔랑팔랑 약간 갈피리 이런 손이어가지고.
<laughs>
그 진짜로 친 거 아니지?
진짜 진짜.
아, 친 거 맞아? 코드 잡은 거 맞아?
코드는 잡았는데 안 잡았나?
코드 안 잡았었어요.
잡았어요.
잡았어? 잡았어?
그러니까
아, 처음에 안 잡다가 나중에 잡았어?
이쪽은 잡았는데 이쪽이 약간 팔랑팔랑.
자리를 좀.
어, 감명 깊었고, 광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. 어.
어 알아.
아, 근데 내가 첫 공연만 예매를 해서 케이크까지 준비한 거야. <laughs>
진짜 잘 먹을게요. 너무 감사해요.
어, 어,
진짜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.
맞아.
네.
몸은 좀 괜찮아? 지금?
응. 밥은 먹었지? 저녁은?
네, 먹었어요.
먹고 공연한 거지? 어.
꼭 밀려가지고.
응,
아, 맞아요.
맞아. 처음에는 아 무슨 일 있나 했는데 말해줘가지고.
응, 응.
아, 스피커폰 이미 했어요. 이제야 너 코로나 몇 일 차니?
<laughs>
그래? 야, 반성. 후유증이 없어야 되는데.
네, 코로나
좋았어.
한번 가실까?
응?
잠깐만요.
나 오늘 너무 화장이 좀 번졌어.
괜찮아.
어쩌다가 그렇게 된 거야.
눈만 나오고 있어. <laughs>
진짜 고마워요. 이렇게 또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
그래,
맞아.
좋은데?
응. 나도 반가워.
근데 시간 좀 빨랐어가지고 나는 정신없게 지나가지고.
빨랐어가지고.
아, 이게 그 많은 사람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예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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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 저 그래서 좋아해요.
<laughs>
광주는 많은, 저 진짜 언니 오빠들이 엄청 도와줬거든요.
처음에 그 전화기 들 때 경찰서장 전화 왔나?
어,
거꾸로 들었더라. 그래가지고
귀신같이 캐치를 해?
<laughs>
어? 저거 보면 안 되는데 했는데 바로 내리더라고.
귀신같이 캐치는 그거 깜빡한 건데? 아, 진짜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이거 진짜 잘 먹고 이거 내가 꼭 볼게요, 편지.
어, 선물 또 더 받아가야 되는데. 아, <laughs>
아, 이거는 회사에서 또 첫 공연이라고 선물을 주셔가지고.
아, 회사에서.
역시 좋은 회사야.
어, 조승우 배우님이 있는 그 소속사 아니야.
떡도 해줬어요, 오늘 회사.
나 알지.
저도 아직 뵌 적이 없다는 그런 이야기.
<laughs> 어.
그래서 이동을 하는.